도결TV 도결과
도결TV의 친구 꽝민상가
함께 숫자를 찾는 떠나보십시오. 떠나보시지요.
일단
숫자가 뭐냐면은 일단 올라가요. 뛰어 뛰어.
올라가요.
뭔가 정신 나간 놈이 써있는 게 있어요. 예, 보일 거예요.
여기 이 정신 나간 놈이 쓴 게 있어요.
예, 이거 보세요. 정신. 일단은 밑으로 내려가.
하지마, 씨, 내가 촬영할게.
아니.
<laughs>
알았어, 네가 들어.
오케이.
내려가.
일단 미끄럼틀을 내려가 보시면 이 글자가 있습니다.
하늘나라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아닌가요?
하늘이 안 들어갈래? 하나지 안 들어갈래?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해석되는 분들
댓글로 알려주세요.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도결이로 카메라 바꿀게요.
예, 카메라 바꾸세요. 일단은 오늘은 숫자를 찾아볼 건데 한 개 더 찾아볼게요.
야야, 여기 또 한 개가 있습니다.
강 달려. 영차, 영차. 진실을 꿰뚫는 눈. 그물 안에 진실을 꿰뚫는 눈.
자, 여러분 저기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게 무엇일까요, 정말?
저는 야생의 사마귀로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디톡스를 야생의 늑대입니다.
어씨.
야!
가보죠.
야!
오, 까치까지 사랑하네.
자, 민상문 가라!
뚜다다단 딴딴딴딴 뚜다다단.
민상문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이 자식아!
뭐가 이 돼지야!
야, 이 돌아오라. 민상문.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민상문 저기 있는 거 다 부셔라. 깔끔하게 만들어라.
뭘?
깔끔하게 만들어.
네, 뭘 부셔라 하는 거죠? 어딜 부셔라 하는
물이 싹 다 부시라고. 뭐?
잠시만 따라오십시오. 저번에 본 나무가 부셔져 있었습니다.
야, 근데 구독자님들 중에서 여기 살고 있는 사람은 없겠지?
야, 30살이 거의 다 봐. 만 나이로 35살부터 44살이 봐.
구독자 여러분들, 저번에 한 이 나무가 여기 쓰러져 있었어요, 이 나무.
예. 네. 이 나무 얼마나 단단한지 실험을 해볼게요.
자, 도결 선수 B.
야, 근데 이거 한 번에 세 번만 치고 세 번을 한 번에 빡빡빡.
너 그 쇼츠로 올린 그 태권도로 그냥 해봐.
오, 야, 이거 왜 흔들리냐, 이거?
야, 니 그 태권도로 했던 거 해봐, 쇼츠에.
아니.
당신이 근데 보류 받아야 되는데.
뭐.
여기 이 바다마을 나무 우리 집도 아닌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지?
네가 부시라며. 네가 부시라며. 역시 민성모 와라.
디디디딘딘딘딘딘.
자, 민성모 함께 여정을 떠나자.
디디디딘 둥둥둥둥.
야, 돌아 돌아 돌아.
비비비비딘.
누구 찾아 여기 있어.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야, 이거 반대로 해야 돼.
제가 근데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게임 로블록스 게임에서 한번 출연을 했었는데 그 파란색 머리랑 검정색 머리가 섞여 있는 정장 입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게 저랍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얘 브롤스타즈 개못해요.
네, 저는 <laughs> 저한테 잘 맞는 개만 좋기 때문에 가장 못하는 브롤라 한 개가 있어요.
쟤 레온만 해요, 맨날. 레온이 제일 좋아요, 쟤.
아니, 야, 나 어제 팽이하고 버즈하고 했잖아.
그거 AI였잖아!
뭐, 잠시만요.
야, 저기 뭐가 있다! 민성모, 해치워!
뭐가 있다는 거죠?
뒤에!
뒤?
저걸 해치워라! 저 노란색 있는 거. 해치워라고, 3!
노란색이 어디 있다고?
아니, 바보야!
어?
옆에 있잖아, 옆에. 나무 옆에.
노란색?
빨리 안 가? 빨리 가. 저걸 부수라고, 저걸!
저거요?
이걸 부수라고, 돌!
돌이요?
어, 부숴.
다 부셔져요.
그냥 내 패를 치면 되잖아. 좋아, 뭐, 이거 있으나? 두 개다가 넣어. 아니지? 아, 괜찮은데 이거 애매하다. 야, 니 뒤에 있는 거 갖고 와.
물병?
갖고 와봐.
야, 얼마?
응? 아, no.
나는 근데 뭐지?
도결이의 빵땡이.
야, 봐.
도결아, 네가 그 올린 영상을 보면 내가 너가 못 들은 말을 한 게 있을 거야. 한번 잘 봐봐. 그럼 내가 밖에 나오면 내가 니한테 죽일지도 몰라. 근데 오늘 저녁에 또 게임 영상이 올라올 겁니다. 아! 에헤.
야, 여기 안에 돌 들어있었네.
안녕. 그럼 영상은 안 올릴 걸로 추정됩니다.
아니야, 나 그냥 게임 영상 안 올릴 거야. 허! 안에 있는 게 돌이야. 뚝배기. 역시, 야, 이거 제키 아니야? 제키 아니야? 그래서 제키 아니야?
키?
탕! 어.
어우씨.
자. 오. 우리는 이걸로 마칩니다. 민상 도결도요, 바이.
아니, 싫어요. 제가 왜요?
이리 와.
아, 아하, 아하, 아.
빨리, 빨리 또 다음.
알았어, 야, 이제 인사하자.
도결 바이.
민상 바이.